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한신기계, 한솔로지스틱스, SDN입니다. 자, 한신기계 원자력인데, 원자력은 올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비중이. 뭐 당연한 뭐 얘기겠지만, 그리고 수출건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들 많죠. 뭐 폴란드, 뭐 우간다, 뭐 등등. 한신기계도 뭐 작년에 실적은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오랜만에 적자 전환을 한 바가 있어요. 자, 올해는 다시 적자 전환한다는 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나와봐야 물론 알겠지만, 한신기계는 중견 기업으로서 자리를 잘 잡은 기업이기 때문에 자, 올해 잘 들어오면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바닥에서 자리는 잘 잡고 있습니다. 자, 뭐 고리원전 때 이거 재가동 때 제일 관련주였던 종목이죠. 자, 연두 라인을 제가 예전에 거놨었는데 이게 지금 하단에 있어요. 근데 박스 하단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에너지주들이 잘 안 간 이유는 역시나 2차전지주들이 거의 다 뭐 테마를 섭렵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2차전지 다음에 이제 반도체가 들어갔고, 반도체 그리고 뭐 바이오 이런 식으로 돌고 있죠. 그리고 이제 로봇하고 AI가 한번 했었고요. 자, 원전 테마는 테마의 선택을 받지 못했을 뿐이지 뭐가 잘못된 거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올해도 주목을 받을 그런 신재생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꼭지 라인에서 지금 잘 잡고는 있어요. 바닥 꼭지 라인에서는 다중바닥 잡으면서 크게는 큰 W자 보이면서 바닥은 다지고 있는데 아직은 뭐 폭발력은 없죠. 그리고 수렴 형태. 자, 여기서 여기까지 삼각수렴이 일어나고 있죠. 자, 요렇게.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끝으로 가면서 초킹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워낙 지금 바닥 포지션이기 때문에 뭐 윗방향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테마도 그렇고 이게 뭐 나라에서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테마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반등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직은 뭐 거래량이 없어요. 재미는 없습니다만. 자, 일단은 뭐 여기 8,500원, 여기 박스 상단 8,500원까지가 일단은 좀 목표인데, 자, 뭐 특별한 또 어떤 대형 수주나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뭐가 있어야 이런 라인을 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방향으로 봐서는 여기 올라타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신고가 가기는 거의 아직은 지금 이 상태로 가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 뭔가 특별한 뭐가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일단 뭐 자연 반등으로 해도 8,500원, 예, 테마 순환 좀 되고 그러면 8,500원이야 가는 건 문제는 없다고 봐요. 예, 그리고 한 10,000원까지. 예, 여기선 이제 좀 뭔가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바닥은 어쨌든 거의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예. 자, 한솔로지스틱스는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이거 너무나 지금 저평가돼 있는 종목인데 이 매출이 1조가 넘었어요. 드디어 작년에. 예. 자, 그리고 영업이익, 물론 이제 물류야, 뭐 영업 마진이 적죠. 이게 영업이익률 얼마나 나올까요? 3%밖에 안 나오죠. 예. 뭐 보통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어쨌든 그걸 제외하고더라도 지금 너무 자리는 저평가라고 볼 수 있어요. 얘는 한 5,000원, 4,000원 요 사이는 가야 그래도 합리적인 주가구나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자, 어쨌든 지금 바닥에서는 뭔가 하려고 꿈틀꿈틀 거려요. 그죠? 얘도 지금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수렴하거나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꿈틀꿈틀 거린다는 건 역시 저가 메리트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그죠? 예. 시장 불안할 때 밀었다가도 이 종목은 여긴 너무 싸다 하고 이런 것들이 충돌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얘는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추가. 자, 어제 301선 한번 건드렸고요. 예, 그제. 예. 자, 301선 돌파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역배열이 이제 정배열되는 순간이 좀 다가오겠네요. 그죠? 슬슬 얘랑 얘가 이제 교차하겠죠. 예. 120하고 200이, 300은 좀 시간이 걸릴 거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저는 이거 4,000원, 예, 자연 반등 4,000원. 예. 그러니까 별일 아무 일도 없고 뭐가 잘 되나요? 예. 아니요, 아무 일 없는데요 해도 4,000원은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냥 가만 냅둬도. 예. 그런 흐름의 회사예요. 너무 저평가 받는 거고, 물류 이쪽은 운수창고 이쪽도 뭔가 테마순환 오면 잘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예전에 뭐 쿠팡도 있었고 막 그랬죠. 자, 어쨌든 요것도 이 파동도 거의 이제 마무리됐어요. 바닥 잡기도. 자, 그리고 반등파가 나와서 4,000원, 그리고 좀 더 나온다면 5,000원까지도 한번 노릴 만한 기업이에요. 예. 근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아주 많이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진폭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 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SDN인데, 자, 태양광 쪽 현대에너지솔루션 볼까요? 재미가 없죠. 예. 태양광 뭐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실적도 좋고 올해 기대감도 더 크죠. 자, 근데 안 움직이죠. 이 바닥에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테마 순환을 못 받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원전이고 뭐 풍력도 마찬가지죠.
자, CS 윈드 실적 되게 잘 나왔죠. 여기는 지금 꿈틀꿈틀하는 거 보지만, 자, 이런 데 어때요? 지금 바닥 라인에서 침체예요. 올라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얘도 어닝 서프라이즈 올해 예고가 돼 있습니다. 2023년. 근데도 뭐 그렇게 막 활발하진 않죠. 그나마 얘는 나은 편이죠. 일반 뭐 전기전자 부품 이런 애들은 아예 안 움직이잖아요. 자, SDN도 이 정도면 사실 선방하고는 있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성에 안 차죠. 이런 거가 보이니까 에코프로 이런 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왜 우린 못 가지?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뭐 다 차례가 있고 때가 있고 그리고 테마의 크기가 아직 그게 안 되기 때문이에요. 자, 요것도 좀 특이한 차트긴 한데 이렇게 싼 거 치는 건 저도 처음 봤어요. 보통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싼 걸 쳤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는 있다는 거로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2500이 저항이 될 것이다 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한 두 달 됐을 거예요, 이거 찍은 지. 2500원 근처에서 딱 또 되밀림 나오죠. 시가 뜨면 밀리고 시가 뜨면 밀리고. 네. 자, 2100원 지지라인, 이번 흐름에서 지지라인 2100원이에요. 그리고 2500 슛을 좀 줄 필요가 있죠. 자, SDN은 뭐 태양광 뭐 이런 얘기 잘 나오면 항상 언제든지 뭐 상한가하고 뛰어오를 준비가 돼 있는 종목이에요. 보시면 상 잘 가죠. 가볍단 말이에요, 얘는. 지금은 시총 얼마 됐나요? 자, 1200억이잖아요. 그죠? 얼마나 가볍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탄력을 상당히 받을 가능성이 높죠. 자, 현대에너지 솔루션보단 재밌을 확률이 높아요. 얘는 안정적으로 추세가 가는 거죠. 근데 SDN은 폭발력이 있다. 그러니까 저가에서 잘 잡아놓으면 튀는 그런 수익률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2,500원 박스 가능성도 있어요. 여기 올라오면 한 번 더 밀려 내려올 가능성은 있는데 계속 시도하다 돌파할 가능성이 높죠. 올해 태양광은 나쁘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VIP 구독자 이렇게 세 종목이었습니다. 한신기계, 한솔로지스틱스, SDN이었습니다. 자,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최강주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